지난 사 일 비씨주 자유당 후보 선거에서 압도적인 표 차이로 승리를 거둔 이근백 씨가 선거 사무실을 열고 본격적인 선거 운동에 나섭니다. 밴쿠버에서 홍재수 기자가 전합니다.
한인 당원들의 성원에 힘입어 다섯 배의 표 차이로 리노스키 씨를 꺾고 자유당 후보로 출마하게 된 이근백 씨는 사무실 오픈 기념식을 가지며 축하를 하러 온 방문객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. 코키틀람 한인몰의 사무실을 연 이 후보는 앞으로 집권 보수당의 다이애나 딜워스 후보 그리고 신민당의 핀 도넬리 후보와 함께 뉴 웨스트민스터 코키틀람 보궐선거에서 싸우게 됩니다. 보궐선거 일자는 집권당이 시월 십삼일 이전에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. 이근백 후보는 천구백칠십오 년 캐나다에 이민을 와 개인 사업으로 뉴 이스트 그룹을 경영하고 있고 삼 년간 서리 커뮤니티 재단 이사, 칠 년간 한인 장학재단 이사, 그리고 삼 년간 한인문화협회 회장으로 교민사회뿐 아니라 캐나다 사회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뭐 하여튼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, 경선에는 이제 그 내가 후보로 뽑혔는데 앞으로 이제 그 본선에서 이제 잘해야죠. 지금 할 일이 정말 너무 많은데요. 지금 제일 그 제일 먼저 급선무를 해야 될 게 여기 이제 자료 수집하는 거예요. 이게 투표 성향이라든가 이런 자료 수집을 하고,
앞으로는 한인들도 울타리 안에서만 지낼 게 아니라 적극적인 선거운동과 활동으로 투표권을 행사할 시기라며 아직까지는 정치 참여도에 소극적인 교민들에게 높은 관심과 지지를 당부했습니다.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이 후보는 그동안 애써준 많은 봉사자 단원들과 사무실 식구들 그리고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앞으로 있을 선거를 위해 이백 명에서 삼백여 명 정도의 자원봉사자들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.
이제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요번에 이제 내가 경선에 되는 거에서 보셨듯이 우리들도 참여만 하면은 어, 될 수 있거든요. 그 참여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. 예, 우리 당, 그러니까 자유당, 그러니까 리버럴뿐 아니라 보수당에도 참여하시고 엔디피에도 참여하시고 하여튼 한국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셔, 하셔가지고 특히 그 당원의 입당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
오는 십오 일에 있을 한인문화의 날 행사로 하루하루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이근백 씨의 캐나다 연방 하원의원 도전기에 귀추가 주목됩니다. 밴쿠버에서 AllTV 뉴스 홍재수입니다.